자, 돼지뼈를 손질하는 방법은요, 일단 그 생고기일 때 어, 최소한 삼십 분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물을 갈아가면서 핏물을 빼야지 잡냄새가 많이 없어집니다. 그리고서 반드시 이 끓는 물에 한번 한 오 분 정도 익히시면 겉면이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얗게 변합니다. 그때까지, 어, 익혀서, 어, 그 물을 따라 버리고 깨끗한 새 물을 받아가시고 그때부터 국물을 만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끓는 물에 한번 뼈를 튀겨내는 방법을 우리가 보통 튀한다, 우리말로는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지금 끓는 물에 들어가니까 금방 하얗게 겉면이 달라졌죠. 요 과정을 거치시면, 어, 돼지의 잡냄새도 잡을 뿐만 아니라 그 뼈를 썰을 때 그 뭐야 그 뼈 같은 데서 나오는 그 찌꺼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한 번씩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 하얗게 국물이 거품이 뜨죠. 요것이 몸속에 들어가면 굉장히 우리가 테라푸드라고 할 수가 없는 그런 그 일반 음식이 되어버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데쳐서 활용하시는 거를 꼭 아무리 그 식당에서 바쁘셔도 요 과정은 한번 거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어, 문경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아, 이건 정말 테라푸드다, 어떤 정성으로 만들었다 라는 거를 꼭 반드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거품, 기름기 이런 것들이 다 뜨죠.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오기 시작하면 불을 끄시고 요 뼈를 찬물로 깨끗이 한번 헹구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냄새를 이제
잡는 방법은 이 표고버섯입니다. 이 돼지고기하고 표고버섯은 우리가 약선에서 활용을 할 때에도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그런 그 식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앨 때 혹은, 어, 약선으로 활용하실 때에는 어, 소변이 이렇게 막 자주 멈출 수 없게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돼지고기와 표고버섯을 섞어서 우리가 약선으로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표고는 향이 강한데 돼지고기와 어울리면 두 가지 맛이 상승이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돼지고기의 잡냄새는 다 없어지고요. 그렇다고 표고의 진한 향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그런 그 육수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된장을 풀은 상태인데요. 이 육수에 된장을 살짝 풀어주시면 이제 토장국이, 어, 밑국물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건지를 어떻게 이제 해서 만들어서 넣을 건지 이제 조리 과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그 토장국에 들어가는 뼈 해장국, 토장국에 들어가는
어, 부재료인 어, 시래기, 시래기하고 얼갈이 데친 거를 어떻게 양념을 하는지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래기, 우거지 두 가지 말이 있죠. 보통 우거지는 그 배추, 어, 배추를 데쳐 가지고 쓰는 거를 우리가 이제 우거지를 하고, 시래기는 무청을 어, 말렸다가 불려서 쓰는 거를 시래기라고 하죠. 시래기를 양념할 때는 제가 된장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얼갈이를 양념할 때에는 국간장을 쓰겠습니다. 자, 먼저 시래기부터 무쳐 볼게요. 자, 시래기를 무치려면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된장을 이렇게 딱딱한 상태예요. 이대로 무치면 시래기가 잘 버무리기가 어렵죠. 이럴 때 바로 향신즙을 조금 쓰시면 됩니다. 자, 향신즙을 조금 넣으셔서요. 된장을 좀 풀어주시면 시래기가 잘 무쳐지겠죠. 자, 이렇게 된장을 좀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기본 양념인 파도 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마늘을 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이 시래기는 참기름도 좋지만 들기름을 사용하셔도 아주 맛이 훌륭합니다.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름까지 이렇게 넣으셔서요. 자, 시래기를 무쳐 보겠습니다. 이 부재료들은 미리 무쳐서 간이 좀 쏙 배야지 국물 속에 들어가서 끓여져도 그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그냥 이렇게 날걸로 이렇게 넣은 거하고 무쳐서 넣은 거하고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쳐 두시고요. 여기에는 고춧가루나 고추장이나 그런 그 붉은 것들이 안 들어갔죠. 그리고 마지막에 간이 이렇게 다 뱄으면 조물조물해서 이거는 들깨가루입니다. 왜 여기다 들깨가루를 넣느냐 하면, 물론 구수한 향도 있고 농도도 맞추기 좋고 그래서, 그래서 넣는 면도 있지만, 이 들깨의 그 오메가쓰리는요, 우리가 아무리 먹어도 어, 약으로 섭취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우리 몸을 그 이롭게 해줍니다. 그래서 시래기는, 어, 이 기름, 이, 이 시래기는 섬유질이 많지 않습니까? 이 섬유질을 부드럽게 하는 방법은 기름과 같이 먹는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들깨하고 같이 먹으면은 굉장히 이 들깨가 이 섬유질을 부드럽게 하는 그런 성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머님들이 여지껏 토장국을 끓이실 때 이렇게 활용을 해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이 얼갈이를 무쳐봐야 되겠죠. 이 얼갈이는 양념이 조금 다릅니다. 제가 뭐를 쓰느냐면 국간장을 쓰겠습니다. 왜냐면 얼갈이는 어, 굉장히 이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양념이 잘 들어갑니다. 이 시래기하고 좀 틀리죠. 그래서 밑간은 국간장이 될 거예요. 그리고요, 똑같이 파, 마늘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조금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고추하고 풋고, 이 홍고추예요. 홍고추를 쌀 불린 거와 같이 갈아서 이렇게 고추, 어, 갈은 물을 만들어 놓으면은요, 어, 요거는 그 쌀가루가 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그 걸쭉한 약간 농도가 있는 된장국이나 된장찌개나 그런 데 활용하시면 굉장히 그 유리하고요. 그리고 매운탕 같은 데도 이렇게 고추를, 그 빨간 고추를 불린 쌀과 같이 갈아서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비율은 레시피에 써 있지만 백 그램에 불린 쌀 이십 그램 정도 하시면 요런 비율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게 묻혀졌으면 요것도 같이 넣어서 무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색깔이 조금 나죠. 그런데 홍고추, 풋고추를 갈았기 때문에 그 풋풋한 맛이 납니다. 고춧가루를 넣은 거하고는 다른 맛이죠. 그래서 혹시 만약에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그런 그 손님들이 계시다 할 경우에는 요, 이 갈아 놓은 거를 청양고추를 조금 섞어서 갈아주시면 그 칼칼한 맛을 즐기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힐링푸드는 매운 음식보다는 평, 평하게, 너무 맵지 않게 너무 짜지 않게 하는 것을 포인트로 맞춰가지고 항상 손님들께 강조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입니다. 자, 이렇게 무쳐졌죠. 그럼 요 두 가지를 이제 국물에 넣어서 뼈 국물에 넣어가지고 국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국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 그러면 우거지 데친 거 일 인분 계량해서 제가 지금 일 인분만 끓이겠습니다. 우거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얼갈이, 어, 또 넣으시고요. 얘가 한 소끔만 확 끓어오르면 그냥 그대로 이제 완성 접시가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은 감자가, 감자가 들어서 감자탕인 줄 아시죠? 네, 감자, 감자탕의 그 원래 그 감자라는 그 돼지 등뼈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돼지 등뼈를 표고버섯과 어, 한번 데쳐가지고 표고버섯을 넣어서 이렇게 푹 국물을 우려내시면 그 밑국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자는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삶으셔야 됩니다. 그냥 이 통감자를 넣고 전골 냄비에 넣고 손님상에 나가면 이 끓여지는 시간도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어, 덜, 그러니까 식감도 떨어지기 때문에, 에, 이 지금 이거는 된장국물에다가 넣어서 감자뼈 국물에다가 넣어서 감자를 일단 삶았습니다. 그러면 전골 냄비에 꾸미를 해보겠습니다. 자, 감자를 한 두세 알, 어, 인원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 일 인분에 한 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묻혀놨던 시래기 있죠. 시래기를 넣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 시래기를 안 쓰시고 배추 우거지를 쓰신다 그러면 감자와 마찬가지로 이 뼈 끓인 그 된장 국물에다가 우거지를 푹 삶으시는데요. 얼마큼 삶으시냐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길게는 여섯 시간까지도 삶으십니다. 그러면 이게 그 우거지가 아주 노글노글해져서 그 우거지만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시래기를 사용했는데 배추 우거지를 사용하실 때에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얼갈이를, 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얼갈이 놓으시고요. 자, 중요한 뼈도 놓으셔야 되겠죠. 자, 뼈는, 어, 표고버섯을 넣어서 끓였기 때문에 전혀 잡내가 없습니다. 그래서 뼈도 인원에 맞게, 자, 일 인분에 한 대 정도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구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저기 뭐야 향을 잡아주는 것은 이제 이 차적으로 미나리를 넣는 경우도 있고 깻잎을 넣는 경우도 있고, 또 오늘은 저는 이제 쑥갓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쑥갓도 상당히 그 향기를 주는 그런 재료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불에 올려서 요거를 이제 한번 끓여서 손님상에 나가시면, 어, 손님, 요즘 우리나라 사람은 성질이 굉장히 급하잖아요. 거의 조리가 완성이 돼서 상에 나왔을 때는 딱 숟갈을 들고 드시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이 감자탕 같이 오래오래 푹 끓여야지 맛이 우러나는 것들은, 어, 미리 전처리를 다 하시는 것이 굉장히 더 호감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게 불로 가서 한번 국물을 넣어서 끓여서 완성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전골 냄비에 국물을 자작하게 부어주시면 이 국물과 재료가 어우러지게 한 소끔 끓여서 상에 내시면 이 감자가 삼분의 이 정도만 익었거든요. 여기서 완전히 익혀서 그 다음에 상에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쑥갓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상에 내기 직전에 한번 이렇게 올리시고요. 뚜껑을 잠깐만 덮었다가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상에 내가기 직전입니다. 뚜껑을 덮었다가요, 바로 불을 끄시고요. 어, 이거 상에 나가서 뚜껑을 딱 열어 주십시오. 그러면 향기가 확 올라와서 이, 어, 감자에서 나오는 이상한 맛, 모든 그 감자 뼈에서 나오는 이상한 맛 다 잡아 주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